진짜로.
여기 몇 년 전인 거야, 이 길이?
파묵칼레.
조금 더 어두워야 이쁘겠다, 그죠?
사람 나왔어. 됐어. 갖고 온 거 어떻게. 빨리 빨리.
가방한다. 들어가야 돼.
날마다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해외에 온 것 같아요.
해외 온 것
아. 베스트.
자, 있는 그대로 그냥 불러드릴게요, 우리 선생님들. 잠시만요. 잠시만.
아, 아빠. 봉투 줘.
응?
면도기.
응. 이거 뒤에 누가 줘?
바꿔주려면
또 집어넣어야지.
You can change if she wants this one.
자, 우리 선생님.
우리 갈까?
아니, 기다려. 통제에 따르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건 난
Two two two. 요거 두고 다녀야 할 거야, 시내 나가면.
들고 다녀야지.
아빠 천천히 오지 말고 빨리 와요. 가방 찾고 있다.
아, this is a pool.
No, no, no.
왜?
230, this side please.
아, 여기가 물이 아니잖아, 물이다.
Pool.
응?
233.
아빠 이거 좀 끄자.
229.
자, 먼저 올라가.
아들들 챙겨야 돼.
아니, 쟤는 지 방으로 가겠지.
7시에
Two two two.
7시에 식당에서 만나, 진우야.
퍽으로 이렇게 다 나무를 만들지.
야, 우리 굉장히.
징하게 징하게 높은 데로 가고만. 아따.
아짜.
비 오면 영. 야, two two two. My room number 222.
Excuse. 키 보여줘.
222 22 22 22. 있어 있어. 218인데? 저기 사는.
재밌다.
오.
Thank you.
오. <laughs> Wow, wow, wonderful. 오, wonderful.
Wonderful.
오, 이거 보통 일 아닌데?
너무 좋아. 와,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야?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뭐 이럴 수가 있냐?
여보, 일곱 남장이 공주 같지 않아?
야, 이거 우리 나중에 이거 한번 더 오고 싶다.
한 번 더 올까? 와.
기대 이상이다, 기대 이상. 우와. Wonderful. Wow. Yummy. 우. Wow, wow. Wow. 근데 우리 방의 단점은 바깥에 보이는 창문이 없다는 거. 이게 식당이라고? 응? 뭐라?
Bize öyle söylediler, ben bilmiyorum.
Çift parası varmış, böyle çok bir şey yok.
조심히 내려와.
여기 진짜 이쁘다.
아들 빨리 와. 하늘에 별이 보인다. 아라비안 나이트 같지 않냐? 예?
그게 뭐야?
아라비안 나이트, 아라비아 나이트에서 이런 게 나와, 배경이.
영화야?
예? 이야오야 오.
아빠?
음. <laughs> 어이, 투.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완전. 야, 어허.
두 명, 두 명 오시는 분 세 팀이 여기 앉으시면은 4명 가족이 2명 2번 찢어져요.
오우.
그래서 네 분이 이렇게 세 분이 세 번 앉으시면 두 분, 두 분, 두 분 이렇게 앉으셔요.
I'm very happy. 어.
절로 가든가.
그 우리 야, 오픈 공간을 하지.
아니면 우리가 여기로 오든가.
우리 너무 구석지 아니야?
아, 여기가 그러면 두 분 두 분 세 팀이지.
그렇죠.
두 사람이 세 팀. 그럼 두 사람 세 팀이 여기 앉으면 되겠네.
아, 두 사람 세팅 여기 앉자고요?
그럼
두 사람 세 팀이 앉던가.
두 사람 세 팀이 여기 앉으시면 되는데 4명 가족이
지금 중학교 3학년입니다. 동기.
조이, 조이 여기 접시 다시 달라고. 치우라 그랬거든.
어. 오.
너무 많이 남아.
잠깐만.
찢어져야 되는데. 저기 저.
그러면 찢어지지. 여기 있는 접시 가져가야지. 접시 새로 가져가.
그럼 내가 해야죠.
당신 여기 앉아.
오, 우리가 저런 저. 야, 하늘 봐봐. 하늘에 비행기가 뭐야?
드론이다.
단체로 간 거 처음 봤네.
뭐지?
드론, 드론.
비행기겠지.
드론이지. 비행기 어떻게 저렇게 빨리 날아?
드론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단체로 이렇게 움직이나?
어디? 소리 나는데?
야, 이거 75%밖에 없단다, 야. 아침에 4시부터 일어나서 짐을 싸보겠습니다. 샤워는 끝냈고, 내부는 모두 이렇게. 와, 이 메모리 양은 어마어마하게 남아 돌겠다. 500기가를 다 못 쓰겠다.
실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열심히 일찍 일어나서.
오늘 20일이야.
오늘 20일이야? 오늘 추석인가요? 봉급날이구나. 오늘이 급여 날인데 벌써 돈이 들어왔을까요? 돈 들어왔나 확인해볼까? 와, 여기는 또 뭐지? 오.
거긴 어디야?
242호.
응?
242호.
어.
아, 이럴 때 보너스 좀 나오면 좋은데. 여기 보너스 제도가 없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밥을 많이 먹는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밥을 많이 먹는다. 와, 기가 막힌 동굴들.
여름에 오면 수영도 할 수 있겠다.
어이없이 좋은 데서.
응. 애들은 진짜 그렇지. 어디 좀 앉아 있었으면 좋겠는데 나는 좀 무릎이 아파서.
저기 앉아있으면 되겠네. 여기.
저기 앉아 있었어?
응. 어우, 왕자의 자리에 앉아있으세요.
이건 페치카잖아, 페치카.
아, 페치카. 와.
도자기 이게 약간 동양식인데.
얘네 투르키 애들이 워낙 돌골적 애들이라니까.
어.
유나카 에벨 엘빌레랄리 카파다도리카 케이빈 호텔. 이거 호텔.
엘리베이터도 있어.
응, 알아. 앉아.
여기 남의 집, 남의 방 앞이야. 떠들면 자고 있어, 사람들. 어?
배치카들이 영 좋게 해놨네. 와, 이런 거 봐봐. 무늬가 봐봐. 이런 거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신? 어?
아, 사진 엄청 찍었어.
요런 거. 이게 다, 또, 와, 디테일이 대단하다. 배지가 디테일도 대단하고.
이건 등이 잘 났잖아.
야, 돌을 밑에부터 위를 여봐.
어머, 그래서 내가 저기서 사진 찍었거든. 어,
돌을 한꺼번에 싹 도려내버린 거예요.
와, 샹들리에.
여기는 불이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야? 8개, 9, 10개 있네.
와, 진짜 기가 막히네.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다. 이게 뭔지 모르지만.
아, 어? 어이없이 좋은 데네.
수돗물이 하나씩 하나씩.
어이없이 좋은 데야.
와, 여기 봐라. 이 풍경을 봐. 더 올라가 봤어.
아유, 요거 여기 와봐.
올라가 봤어.
빼치까. 와, 어이없다, 이거 진짜.
응.
응?
포도. 여기로 올라가 보자.
야, 다시 한번 이거 여기서 몇 박을 묵고 싶을 정도다. 응.
여기 누구 숙소인지 대박이네. 230.
응. 대박일세.
올라가.
와, 이 미친 풍경은 어떻게 말할까요?
와, 대박이다.
대박일세.
산 정상.
아, 이거
엘리베이터가 있네.
엘리베이터 타고 오른 거였어, 여기까지?
나 내려갈 때는.
하늘에 여기도 빛공이 좀 있네. 아씨, 오이씨. 여기도 위험하고. 데크가 위험해. 저기 난간을 좀 해놔야 되는데.
나무가 별로 없는 나라였네.